아, 완전 만져주고 싶어.
애기들 호기심이 좀 왕성해지다 보니까 내부 방사장보다는 바깥쪽이 좋겠다고 이제 결정을 내려서 이제 바깥으로 나온 거고요. 엄마 젖을 이제 빠는 시간보다 이제 고기를 물고 뜯고 하는 시간이 조금 더 길어지고 있어요.
아주 좋아요. 그 새끼 호랑이가 너무 귀여웠어요.
야, 완전 진짜 무늬가 진짜 그림 같다. 4남매가 있는데 다 너무 귀엽고.
네, 너무 귀여웠어요. 새끼 호랑이가 그냥 막 고양이처럼 뛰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막 엄청 좋았어요, 동물원.
아,
그만큼 아기 호랑이 보는 게 행운인 거지.
여러분들이 소리 지르고 관람창 두들기시면 엄마도 그렇고 애기들도 그렇고 스트레스를 받거든요. 이제 눈으로만 조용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